지금 바로 행동하라. 마음, 현재의식과 잠재의식은 창조력의 원천이지만 창조하려면 생각 이상의 것, 즉 행동이 필요하다. 행동을 수반하지 않는 생각은 잠재의식의 힘을 오해한 사람들이 자주 빠지는 함정이다. 자신이 부자라고 생각한다고 해서 반드시 부자가 되는 것은 아니다. 잠재의식에 소망을 심었다면 자신이나 타인의 행동이 필요하다. 타인이 대부분의 어려운 행동을 수행하는 경우도 있지만 내가 더 큰 노력을 기울여야 하거나 자원을 조정해 관리 임무를 처리해야 할 수도 있다. 육체적 기능, 손을 사용해 생각을 행동으로 보완하는 것이다. 잠재의식의 힘만으로 소망의 대상을 손에 넣을 수도 있다. 피아노를 갖고 싶다는 소망을 잠재의식에 전달했다고 가정해보자. 이틀 후 이웃이 더 작은 집으로 이사해서 피아노를 둘 공간이 없다며 혹시 피아노가 필요하지 않으신가요? 라고 물어볼 수 있다. 이때는 이삿짐 센터에서 피아노를 옮겨줄 수도 있으니 내가 직접 움직일 필요도 없다. 반면 피아노를 연주하고 싶다는 열망을 품고 있다고 가정해보자. 피아노 연주에 놀라운 재능이 있거나 잠재의식을 통해 크나큰 음악적 영감을 받고 바로 상상 속의 곡을 연주하며 자신만의 음악을 작곡할 수 있다. 그러나 평범한 사람이라면 피아노 연주법과 악보 읽는 법, 작곡법을 배우고 연습해야 한다. 곡을 연주하고 작곡하겠다는 열정이 있다면 공부와 연습은 힘들기보다 재밌게 느껴질 것이다. 그러나 일정 수준의 행동과 노력을 해야 하는 것은 사실이다. 잠재의식의 창조 과정은 내가 직접 이끌거나 감독하지 않는다. 잠재의식 단계에서 할 일은 비전을 유지하고 기대와 감사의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것이다. 하지만 잠재의식이 무한한 지성과 협력해 소망을 실현할 기회를 줄 때 나의 역할은 바뀐다. 잠재의식이 주는 선물을 받은 후에는 자신을 위해 행동해야 한다. 선물은 잠재의식 속 생각을 통해 나에게 전달된다. 선물은 현재의식의 생각과 행동을 통해 현실의 나에게 주어진다. 약간의 노력이 필요한 일이다. 선물을 받은 즉시 행동하라. 과거나 미래에 행동할 수는 없다. 과거는 사라졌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기다리는 것은 올바른 행동이 아니다. 미래에 일어날 일에 맞춰 특정한 행동을 하겠다고 계획할 수는 없다. 미래에 예측한 일일지라도 지금 이 순간에 일어나지 않으면 그 일이 어떤 일인지 알 수 없다. 지금 바로 행동한다는 것은 현재 상황에 따라 행동한다는 것을 뜻한다. 관심 가는 일이 있다면 관련 분야의 책을 읽으며 자세히 알아보고 주변 사람과 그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보자. 특정한 직업이나 사업에 끌린다면 신입 직원으로 취업하거나 인턴으로 근무해보자. 이직할 기회가 생기거나 꿈꾸던 사업을 할 기회가 나타날 때까지 행동을 미루지 마라. 변화를 만들기 위해 주체적으로 움직여라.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실패나 실수를 걱정하지 않는 것이다. 발생할 수 있는 모든 어려운 상황을 극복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져라. 다음은 행동하는 방법에 대한 몇 가지 제안이다.
공상하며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원하는 것을 상상하고 지금 행동하라. 진취적으로 주도하라. 조건, 사람, 상황 등이 나타나 변화를 일으킬 때까지 기다리지 마라. 과거에 했던 일이나 저지른 잘못을 걱정하지 마라. 과거를 바꿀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가능한 최고의 내일을 맞이할 수 있도록 지금 최선을 다하라.
더 나은 상황에 놓인 자신의 모습을 상상하라. 상황을 개선하거나 더 나은 상황으로 바꾸기 위해 행동을 취하라. 부자가 되기 위해 거쳐야 하는 놀랍거나 색다른 단계를 찾아 헤매지 마라. 지금까지 하던 것과 똑같은 행동을 하더라도 더 긍정적인 태도로 성공하리라고 굳게 믿어라. 긍정적인 변화의 속도가 느리다고 좌절하지 마라. 좌절은 부정적인 생각의 증거이기에 결핍과 제한을 초래한다. 현재의 직업, 사업, 상황을 더 나은 것을 얻기 위한 수단으로 활용하라. 현재의식이나 잠재의식의 사고가 신호, 합당한 이유 또는 강렬한 직감을 주지 않는 한 과감한 결정은 내리지 마라. 직장에서 현재 맡은 직책에 만족할 수 없다면 최고의 직원이 되는 일에 집중하라. 불만족은 더 나은 위치에 오를 수 있는 능력을 약화시킬 뿐이다. 원하는 지위를 가진 자신의 모습이 담긴 비전을 그리면서 현재의 고용주에게 가장 큰 가치를 제공하라. 비전과 믿음은 내가 원하는 직업이나 사업 기회를 가져다 줄 창조적 힘을 만들 것이며 행동은 내가 현재 속한 환경을 내가 원하는 환경으로 바꿀 힘을 부여할 것이다.
지금 이 순간 행동한다는 개념은 현재 자신이 속한 위치를 뛰어넘는 사람만이 발전할 수 있다는 의미다. 현재 직무를 온전히 소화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감원 대상이 되어 해고당하는 등 퇴보할 수밖에 없다. 현재 위치에서 필요한 것을 충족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고용주, 가족, 사회, 정부의 방해가 된다. 사회는 구성원들이 현재의 위치를 뛰어넘어 더 높은 가치를 제공하고 타인을 위한 기회를 창출할 때만 발전할 수 있다. 현재 보유한 직위나 관리하는 사업보다 더 가치 있는 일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하기 전에는 누구도 그 사람에게 급여 인상 또는 승진, 새로운 사업 기회를 제공하지 않을 것이다. 현재 맡은 직무 이상의 가치를 창출하거나 고객이 지불한 비용보다 더 많은 가치를 제공한다면 현재의 직무 또는 사업을 넘어 더 수익성 높고 보람찬 기회를 얻을 수 있다.